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귀멸의 칼날 시리즈에 등장하는 존재 중 엄청난 힘과 경이로운 능력으로 최강이라 칭해지던 10명의 강자를 선정 및 순위를 정하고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작중 최강이라 칭해지던 최강급의 강자 10명의 순위를 선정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10위 토미오카 기유. 귀살대의 주전력이자 최선봉, 9주들 가운데 가장 먼저 작중 그 모습을 보인 존재이자 전집중 호흡의 5대 계파 중 하나인 물의 호흡을 사용하는 일명 수주. 그는 삐죽삐죽한 머리에 죽은 눈, 차가운 미남형의 모습을 하고 있어 얼핏 보면 굉장히 차갑고 냉혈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네즈코를 살려줄 정도로 사려 깊고 따뜻한 성격의 소유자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사려 깊은 그 역시 여타 귀살대원들과 마찬가지로 오니에 대해서만큼은 굉장히 증오적이고 무자비하며 수주의 이름에 걸맞는 유연한 검술과 혁도 그리고 반점을 개회한 힘으로 작중 수많은 오니들을 지옥으로 던져버리며 그 위용을 과시하였는데, 그는 작중 초반 엔무와 함께 하현 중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긴 하현의 오이자 주인공인 탄지로를 죽기 직전까지 몰아붙이며 선전했던 루이를 단 일격에 박살내버리며 수주의 힘을 증명하는 것에서 시작, 이후 수많은 전투에서 사선을 넘고 또 단련에 단련을 거듭하다 최종 국면에서 그 힘이 폭발하며 반점을 각성, 이내 모든 물의 호흡을 사용하여 상현의 3, 아카자를 몰아붙이며 그에게 인정받기도 하였으며, 이후 벌어진 무장과의 최종 대결에선 사네미와 함께 혁도를 발현, 귀살대의 최선봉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동원하여 무장과 맞서는 용맹함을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또한 그는 무장과의 최후의 혈전 후 사네미와 함께 주중 유일하게 살아남았으며 오니를 멸한 귀멸의 최선봉으로서 높이 추앙받게 됩니다. 9위 이구로 오바나이. 귀살대의 핵심 전력이자 귀멸의 선봉, 주의 신분이자 물의 호흡에서 파생된 뱀의 호흡을 사용하며 그 이명은 사주. 그는 하관을 전부 가린 붕대, 양쪽 눈에 색깔이 다른 오드아이, 목에 감겨있는 뱀 등 꽤나 다양하고 개성있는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가문 오바나이에서 유년 시절을 인간 이하로 취급받으며 학대당했던 아픈 기억으로 포악한 성격으로는 사네미와 용호 쌍박을 이루고 또 상당히 직설적이고 강경한데요. 또한 이 오바나이는 도깨비에 대한 넘치는 증오심과 전투센스 그리고 잠재력을 바탕으로 작중 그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최종 국면 당시 귀살대의 승리에 혁혁한 공을 세웠는데, 그는 극한까지 자신을 몰아붙인 수련들과 사선을 넘나드는 수많은 전투를 통해 귀살대 최고의 테크니션을 가진 검사로 성장, 이후 최종 국면 당시 반전과 혁도, 내비치는 세계, 더욱 강화된 뱀의 호흡 등 자신의 다양하고 강력한 기술들을 여지없이 쏟아부어 무잔의 주 전력인 양팔과 촉수들을 베어버리고 이후 등을 보인 무잔에게 혁도를 꽂아 놓기도 하였으며, 마치 뱀과도 같은 몸놀림과 검술로서 그 힘이 다하기 전까지 연신 그를 몰아붙이는 등 자신의 힘이 다하는 끝까지 귀살대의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요. 이후 무잔이 죽으며 전투 종료, 그 역시 전투 중 입은 치명상으로 인해 기유와는 달리 다른 주들과 마찬가지로 영원한 안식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8위 시나즈가와 사네미. 귀살대의 9주 중 하나이자 그 이명은 풍주, 전집중호흡의 5대 계파 중 바람의 호흡을 사용하며 주의 황금기로 불릴 정도로 막강한 주들 사이에서도 강자로 인정받는 귀살대의 핵심 전력. 이러한 그는 사납고 수많은 흉터가 묘사된 외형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난폭하고 다혈질인데, 이는 도깨비가 된 자신의 어머니를 스스로 죽였던 아픈 과거와 더불어 오니에 의해 희생된 수많은 자신의 사람들로 인해 형성된 후천적인 성격인데요. 그렇게 분노와 재능, 그리고 선천적인 피지컬이 조화되며 갖추게 된 그 강함은 이미 귀살대를 들어가기 전부터 스스로 오니를 사냥할 만큼 뛰어난 전투 감각으로 연결되었으며, 이후 반전과 혁도들을 발현시키며 진정한 강자로 태어난 사네미는 웬만한 일반 오니들은 그냥 가볍게 썰어버릴 수 있고, 여기에 더해 교메이와 함께 12귀멸 최강의 전력 코쿠시보와 맞서기도 하였으며, 심지어는 최종 국면에서 수많은 주들과 함께 작중 최종 보스로 대표되는 무잔을 무찌르고도 현직 주들 중 기유와 함께 유일하게 살아남으며 압도적인 생명력 또한 자랑한 귀살대의 핵심 전력 9주 중에서도 최강의 전력급이라 봐도 무방한 인물입니다. 7위 카마도 탄지로. 귀멸의 칼날 시리즈의 진 주인공이자 요리이치의 뜻을 이어받은 귀살대의 주전력. 그는 타 시리즈의 주인공과는 다르게 왜소한 신체, 동그란 눈, 상냥한 성격 등을 가지고 있어 일각에서는 자칫 절망과 절규만이 가득한 세계관에서 빠른 요절 및 주인공 교체, 시리즈 조기 종료 등 심심찮은 논란과 걱정을 가져오기도 하였지만, 이후 다양한 전장에서 죽을 위기를 수차례 넘기고 차마 그 숫자를 다 셀 수도 없는 오니들과 맞붙고 또 단련하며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자신을 꾸준히 채찍질한 결과 혁도와 반점, 내비치는 세계를 발현하며 귀살대 최강급의 전력으로 우뚝 서게 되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최종 국면에서는 시리즈 막판 보스 무잔과 일기토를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탄지로는 평소엔 그 누구보다 온화한 모습이지만 불의를 보면 그 누구보다 냉철하고 차가운 냉혈한으로 변모하며 그렇게 분노한 그의 칼날은 수많은 귀멸을 행하였는데, 작중 초기 그는 단신으로 12기월의 하연과 맞서며 호각의 모습을 보이며 시작. 이후 하연 최강, 엔무를 비롯한 수많은 오니들을 학살하며 그 폼을 올렸으며, 급기야는 상현의 4, 한텐구와 상현의 6, 규타로를 제압해내는 기염을 토해내더니 최종 국면에서는 기존의 존재들과는 급 자체가 다른 상현의 3, 아카자를 기유와 함께 상대, 치명타를 입히는 데 이어 자멸까지 유도하기도 하였고, 이후 최종 보스 무잔을 상대로 막판 일기토를 벌이며 진 주인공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줬는데요. 여담으로 이후 그는 무잔의 세포에 의해 역사상 전무한 세계 최강의 오니가 되기도 하였지만 먼저 간 수많은 귀살대원들과 인간으로 다시 돌아온 여동생 네즈코에 의해 나락에서 다시금 끌어올려지는 동시에 그를 잡고 있던 무잔의 마지막 세포를 자의와 타의로 뿌리치며 다시금 부활. 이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사 중 한 명이 되며 요리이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6위 히메지마 교메이. 교메이, 귀살대 9주 중 한 명이며 이명은 암주, 역대급 황금세대로서 대표되는 현 주들 중에서도 급 자체가 다른 최강의 인간이자 주, 전집중호흡의 5대 계파 중 바위의 호흡을 사용하며 자신의 무기인 배틀엑스를 사용한 압도적 파괴력은 가히 세계관 제일 수준. 그 외형은 2m 20cm라는 역대급 피지컬에 염주를 차고 있으며 맹인이지만 맹인 같지 않은 감각과 인간의 힘을 뛰어넘는 그 완력은 일반적인 오니들을 그냥 맨손으로 때려 눕힐 정도로 강력한 면모를 보입니다. 그 역시 일반 주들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아픈 과거로 인해 오니에 대한 증오심이 상당하며 이로 인해 귀멸의 길을 본격적으로 걷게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는 이러한 과거 때문인지 피지컬과는 다르게 평소엔 상당히 온화하고 말수도 적으며 특유의 여린 마음으로 눈물 또한 많은 모습을 보였지만 본격적인 오니와의 대전에서는 그 누구보다 터프하고 용맹한 사내로서 묘사되었는데, 그는 최종 국면에 접어들며 사네미와 함께 코쿠시보에 맞서 일순간 혁도와 반점을 발현, 이후 폭발적인 완력과 힘으로 그를 압도해내며 코쿠시보로부터 300년 만에 만난 강력한 검사라는 평을 받는 것에서 시작. 이후 마지막 전투 무전과의 대전에서도 거의 혼자 귀살대 무쌍을 찍어내며 인류의 승리에 큰 공을 세움으로써 일각에서는 교메이가 없었다면 인류도 없었다는 최고의 극찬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그는 무잔과의 싸움 직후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평생 자신의 트라우마이자 후회로 남았던 과거에 대한 모든 짐들을 벗어던지며 나름 평화롭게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5위 아카자. 가장 강력한 오니, 12기월의 상현의 3이자 무의 극치의 경지를 노리는 그야말로 전투를 위한 전투만에 의해 생존하는 오니계의 광전사. 그는 인간 시절 무잔에게 당해 오니가 되기 직전 오로지 맨주먹으로 무장한 67명의 전사들을 전부 박살낼 정도로 태초부터 인간 이상급의 신체와 힘을 소유하고 있었는데요. 이후 무잔을 조호 및 오니화 후 분홍색 머리카락과 풍성한 속눈썹 그리고 잔근육으로 덮여있는 전신이 파란 문신으로 도배된 신체로 강화하게 되었으며, 이후 그는 약육강식이라는 시리즈 세계관에 걸맞게 오니라는 강한 육체를 손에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끝없는 단련을 멈추지 않으며 약자를 경멸하고 끊임없이 강자를 찾아 나설 정도로 시리즈 자체의 성격을 내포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아카자는 육탄전에 기반한 강력한 신체, 혈기술, 엄청난 재생 능력을 바탕으로 작중 강자들과의 전투에서 굵직한 면모를 선보였는데, 우선 그는 무한의 열차에서 현 시대의 염주 렌고쿠 쿄주로를 상대로 압도적인 신체 능력과 재생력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유탄 전력으로 쿄주로를 압도, 이내 그를 사망까지 인도하는, 다시 말해 귀살대 최강이라 칭해지는 9조 중 염주를 1대1로 잡아버리며 시작. 이후 최종 국면에서는 자신이 가진 각종 혈기술로 내비치는 세계를 각성한 탄지로와 수주, 기유를 동시에 상대로 압도적인 전투를 펼치는 등 12기월에서도 상현의 강함을 독자들에게 명확히 각인시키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뼈를 깎아내는 단련에도 불구하고 그는 탄지로가 도달한 지고의 영역에 도달하지 못했으며, 이내 탄지로와 기유에게 밀려 목이 떨어졌음에도 불굴의 의지로 부활과 광기를 반복하지만, 이내 그의 내면에서 인간 시절 그 삶의 이유였던 코유키가 등장, 곧이어 그를 안으며 회유하고, 아카자 역시 지켜야 하는 주먹으로 사람을 죽이며 아버지의 유언을 어긴 자신의 과오와 오만을 뉘우치며 스스로 삶을 포기하여 코유키와 함께 지옥으로 떠나며 소멸하게 됩니다. 4위 도우마. 오니를 대표하는 12기월, 그 중에서도 상현의 2를 차지하고 있는 최강급 오니이자 만세 극락교라는 사이비 종교의 수장. 그는 생글생글한 표정, 말투, 꽃미남을 회상케 하는 인간형 면모로 외형적으로는 상현의 2일만큼 강해 보인다거나 잔인해 보이진 않지만 그 실상은 무잔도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잔인한 성품의 소유자. 그는 사기와 거짓말을 일삼고 인간을 마구잡이로 잡아 죽이며 단순 유흥을 위해 학살을 주저하지 않는 그야말로 사악한 오니의 표본 그 자체. 여담으로 인간 시절에도 그 부모가 잔인하게 죽었음에도 슬픔, 비통함과 같은 어떠한 감정도 느끼지 못한 선천적인 사이코패스.
그렇게 그는 무잔의 레이더에 포착, 오니가 된 이후 가히 폭군과도 같은 면모와 그 강력함을 여지없이 보여주었는데, 그는 오니와 이후 상현의 여섯으로서 12기월의 일원으로 활동하다 당시 상현의 이자 코쿠시보를 제외한 오니 중 가장 강력하다고 평가받던 육탄전 최강 아카자를 교체혈전을 통해 승리, 이내 그를 상현의 3으로 끌어내리며 상현의 2 자리를 획득. 이후 수많은 인간들, 특히 젊은 여자들을 살해하고 잡아먹으며 그 힘을 키우더니 최종 국면에서는 압도적인 재생력과 어마무시한 스케일의 혈기술을 바탕으로 귀살대의 충주, 쿄초 시노부를 압도한 후 엄청난 완력으로 그녀를 사망케 만들고, 이후엔 이노스케와 카나오에 맞서 역대급 혈기술들을 펼치며 그 힘을 여지없이 과시하였는데요. 이렇듯 아카자마저 압도할 정도의 혈기술과 강함으로 오니계의 한 획을 그었다고 평가되는 그였지만, 최종 국면에서 온몸을 맹독으로 만들어버린 시노부를 섭취함으로써 엄청난 독에 중독되게 되었고, 이후 회복을 위해 발악하지만 이노스케와 카나오에 의해 목을 잘리게 되었으며, 그는 아카자와 코쿠시보와 달리 투지와 각오, 미련도 없었기에 그는 더 이상 재생하지 못하고 그대로 사망해버리며 도우마의 괴담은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3위 코쿠시보. 한때 귀멸의 최선봉인 귀살대의 일원이었으나 키부츠지 무잔에 의해, 아니 정확히는 자신의 뒤틀린 신념에 의해 오니가 된 도깨비 검사. 그의 일반적 외형은 일반 귀살대 검사들과 같은 인간형을 띠고 있으나 반점이 발현된 흉측한 얼굴에 박혀있는 6개의 눈알과 힘을 발현 시 수반되는 그 기괴한 신체 강화는 오니들 중에서도 기괴한 면모를 보입니다. 그는 전국시대 무가의 집안에서 세계관 최강의 존재 요리이치의 형으로서 태어나 그 천부적인 힘에 대한 엄청난 시기와 질투를 항상 가지고 살았었는데, 이는 이후 그의 뒤틀린 신념의 일조, 후에 무잔과의 계약을 통해 인간으로서의 삶을 버리며 세계관 최악의 빌런이 되고 말하는데요. 이후 통칭 코쿠시보라 불리게 된 이 존재는 상현의 1, 오니 중에서도 최강급의 힘을 자랑하는 존재로서 작중 다양한 전장에서 상현의 1이라는 칭호에 걸맞는 활약들을 선보였는데, 그는 귀살대의 주 중에서도 역대급 재능으로 평가받는 토키토 무이치로를 힘과 능력 모든 부분에서 압도해내며 시작. 이후 초재생능력과 엄청난 혈기술, 전지중 호흡과 내비치는 세계, 반점 등 시리즈상 역대급 사기적인 능력들을 전부 사용하는 것은 물론 최종 국면에서는 귀살대 최강 교메이를 비롯한 사네미 둘을 상대로도 전혀 밀리지 않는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모습을 여지없이 보여주었는데요.
그렇듯 12기열이 창설된 이후 단 한 번도 상현의 1, 최강의 오니 자리를 내준 적이 없던 최강이자 최악의 존재 그 자체였지만 그 역시 만족스러운 삶과는 거리가 멀었는데, 유년 시절 신의 힘을 가진 동생의 벽에 걸려 매 순간을 시기와 절망으로 보내다 결국 그 스스로 최강의 사무라이가 되기 위해 금기된 힘에까지 손을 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안으로 죽기 직전에 요리이치의 발끝에도 닿지 못하며 다시금 절망하였는데요. 이후 자신의 후손이자 역대급 재능 무이치로와 사네미, 교메이 등 수많은 귀살대원들을 압도하고 죽음조차 극복하는 면모를 보이며 한 번 더 그 힘을 강화해내는 기염을 토해내지만 이후 문득 사네미의 칼에 비친 자신의 흉측한 모습에 그 스스로 회한을 느껴 그대로 소멸. 이후 누구와도 상봉하지 못하고 끝없는 불지옥에 빠져버리며 죽어서도 영원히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2위 키부츠지 무잔. 무잔, 귀멸의 칼날 시리즈 최종 보스이자 모든 오니들의 수장, 귀살대에게 있어 평생의 숙적이자 천년 전 최초로 오니화에 성공한 악의 근원이자 원천. 그는 아이로든 노인이든 그 외형을 자유자재로 변모시킬 수 있으며 평상시 그 모습은 서양풍의 양복을 빼입은 귀족 남성의 모습입니다. 이렇듯 그는 온화한 서양 귀족 남성의 외형으로 온화하며 고급진 포스를 풍기지만 그 실상은 굉장히 잔인하고 이기적이며 추악하고 또 저급한데, 그는 실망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부하인 하현들을 전부 몰살시키고 또 기분이 더럽다는 것 하나만으로 살인을 서슴지 않으며 철저한 이기주의와 자존감으로 똘똘 뭉친 모습을 작중 연신 선보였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의 강함은 요리이치를 제외한 그 어떤 존재들보다 무시무시하고 강력하며 막판 보스다운 넌사백급 스케일을 보여주었는데, 작중 그는 7개의 심장 그리고 5개의 두뇌가 탑재된 사기적인 자신의 신체를 바탕으로 한 압도적인 기술의 스케일과 파괴력, 수십의 귀살대와도 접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신체 강화 능력, 칼이 그의 목을 베는 것보다 빠른 순간적인 신체 재생력, 수십 가지 혈기술과 살인적인 특수기 등 천년을 살아온 오니답게 엄청난 힘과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최종 국면 당시에는 귀살대의 주전력 전부를 혼자 압도하는 레이드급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난공불락과도 같은 그에게도 약점은 존재했는데, 그는 오래전 역사상 적수가 없는 최강의 사나이 요리이치를 조우하여 온몸이 박살나며 죽을 뻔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생긴 요리이치의 혁도에 의한 상처가 사기적인 회복 능력을 가진 무잔조차도 온전히 회복하지 못한 채 그의 몸에 선명하게 남아있었는데요. 그렇게 약점을 간파당한 무잔은 더군다나 일출까지도 얼마 남지 않아 마치 갓난아기를 연상케 하는 살덩이 안으로 도피하면서까지 치졸하고 구차하게 명을 이어가려 하였으나 탄지로와 귀살대의 끈질긴 공격에 결국 도피하지 못하고 햇살에 그 몸이 찢어지며 사망.
이후 그 남은 세포와 자아를 통해 탄지로를 역사상 최강의 오니로 변모시키며 차마 눈뜨고 보기 힘든 치졸한 발악을 이어갔으나 이 역시 네즈코와 탄지로의 동료들에 의해 지지당하며 역사상 최강의 도깨비라 평가받던 무잔의 끝은 아이러니하게도 굉장히 치졸하고 옹졸하였으며 그렇게 죽은 무잔은 지옥 중에서도 최악의 지옥, 파멸지옥에 떨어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1위 츠기쿠니 요리이치. 요리이치, 시리즈 세계관 내 적수가 없는 최강의 존재, 귀멸의 칼날 그 자체인 인물이자 작중 최초로 전집중 호흡을 깨우쳐 인류를 힘의 무지에서 일깨워준 혁신가. 그는 태초부터 재능도 남들과 보이는 세상도 다른 선택받은 강자로 태어났는데, 그는 태생부터 아카자가 무의 경지라 칭하며 그토록 갖고 싶어했던 내비치는 세계를 그냥 볼 수 있었고, 또 그가 태생부터 했던 일반적인 호흡이 해의 호흡이 되어 후대의 귀살대에 꼭 필요한 화염, 물, 바위, 번개, 바람과 같은 5가지 기본 호흡으로 파생되기도 하였으며, 심지어는 선천적으로 반점을 가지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여타 반점 각성자처럼 25살 이전에 죽지 않고 80세 어간까지 생존하며 신이 선택한 육체임을 증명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듯 요리이치는 이런 엄청난 기술들과 선천적인 재능을 활용하여 작중 세계 최강이라 칭해지는 오니들을 압도하기도 하였는데, 그는 작중 최종 국면까지 최강의 오니로서 인류를 지독히도 괴롭혔던 키부츠지 무잔을 단 한 방의 일격으로 온 사지를 찢어버리고 압도적인 속도로서 완전 재생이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렸으며, 또한 80이 넘어 노쇠로 죽기 직전 무잔과도 비빌 수 있을 정도의 세계관 최강급의 오니이자 자신의 형 코쿠시보를 상대로 한 한만에 그를 압도해내는 엄청난 면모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압도적인 힘과 능력을 전부 갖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만큼은 비극과 후회로 가득 찬 실패와도 같은 삶이었는데, 그는 유년 시절 자신을 끔찍히도 아꼈던 어머니가 사망하였고, 또 자신의 아내는 뱃속의 아이와 함께 안타깝게 요절했으며, 이후 무잔을 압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토벌은 실패, 이후 귀살대에서 추방당하는 등 갖은 고초를 겪다 이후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하던 형 코쿠시보가 오니화되어 영면한 자신의 몸을 두 동강 내버리는 등 상당한 비극적 삶을 영위한 인물로 평가되고 있으며, 그렇기에 요리이치 그 스스로도 가치없는 삶을 살았다고 자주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